이것은 어글리어스에서 도착한 택배이고요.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사실 저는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며칠 전에 배송 전에 문자로 보내주셨거든요. <laughs> 저는 이미 알지만 실물을 보는 거는 또 다르니까요. 짜자잔. 이게 뭐지? 채소를 남기지 않고 먹기. 자, 어떻게 하면 채소를 남기지 않고 먹을 수 있냐면, 첫 번째, 잘 보이게 진열을 해두고요. 특히 보관할 때는 투명한 용기에. 그래서 시드는 상태가 이제 바로바로 육안으로 확인이 되게. 두 번째는 기간이 짧은 채소부터 구성을 하고, 세 번째, 냉장고 털이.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거죠. 냉장고 파먹기, 파스타, 볶음밥, 찌개 요런 거에 넣어서 먹으면 되고, 1회 배송을 기준으로 시중보다 약 25% 저렴하게 구성. 오케이, 오케이. 헉, 되게 세심하게 해주신다. 이렇게 보관 방법까지 다 써주셨어요. 보이시나? 우와, 오, 이렇게 종이에 이렇게 포장을 해주셨어요. 잠시만. 나 당근 싫다고 했는데 당근이 와버렸어. 어? 우와, 대박. 심지어 양면인데 이런 것도 있어요. 아, 나 당근 안 먹는데. 레시피. 토마토 야채 스프, 궁중 떡볶이. 이거 되게 친절하시다. 아, 근데 지금 제가 택배 상자를 만져가지고 조금 찝찝하거든요. 손 좀 씻고 올게요. 어우, 청포도향 너무 좋아. 어쨌든 풀어봅시다. 이렇게 로메인 상추가 와 있어요. 한번, 아이차, 야! <laughs> 이렇게 약간 시들시들해 보이긴 하는데 이런 거는 사실 찬물로 이렇게 탁탁 털면은 다시 살아나거든요. 그래서 그다지 문제될 건 없고. 로메인 보관 어떻게 한다고? 냉장 3, 4일밖에 안 가. 헐.
오, 이렇게 토마토가 있습니다. 되게 좋은 게 비닐봉투에 포장을 안 해주시고 이렇게 종이에다 포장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laughs> 근데 당근 안 먹는데 당근을 너무 많이 주셨네. 어쩜 좋아? 그리고 고구마. 이거는 뭐지? 이게 미니 새송인가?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양이 되게 적당하게 왔다. 근데 원난이라고 했는데 고구마가 오히려 제가 좋아하는 모양과 크기의 고구마라 너무 좋네요. 이거는 서늘한 곳에 냉장고 흔함이라고 했고, 이제 방울토마토. 오, 크기가 되게 커요. <laughs> 이게 근데 크기가 큰데 왜 못난이일까? 크기가 크면 좋은 거 아닌가? 양배추 반통. <laughs> 아주 좋구만. 처음 근데 제가 문자를 받았다고 했잖아요. 문자를 받고 조금 아쉬웠던 점은 이렇게 토마토랑 방울토마토 이런 거 사실 겹치는 거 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토마토를 주시는데 방울토마토가 또 나오나? 약간 이런 생각을 잠깐 했었고, 그리고 사실 구성이 되게 뭔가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농산물이에요. 그래서 뭔가 조금 독특한 <laughs> 농산물을 하나 정도는 넣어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했었는데, 사실 그렇게 가자면 단가 문제가 조금 있으니까 이렇게 흔하게 구할 수 있는 농산물이기 때문에 더 저렴하게 공급을 해주실 수 있는 걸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점 가지고 함부로 이렇게 아쉬운 점을 말하지는 못하겠고, 저는 이 정도 구성이 17,000원 정도면은 진짜 만족합니다. 다만 당근이, 나는 당근을 어떻게 할까? 오늘은 저녁이니까 손질이 귀찮단 말이에요. <laughs> 원래 움직이는 건 낮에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손질을 해두기로 하고 오늘은 일단 냉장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정말로 마음에 들어요. 쓸데없이 귀엽게 생겼어, 씨. 그리고 내가 장 볼 때는 뭐 사야 되지, 뭐 사야 되지, 야채 뭐 사야 되지 이렇게 고민을 하는 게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알아서 이렇게 보내주니까 내가 고민할 시간이 적어지는 것에 있어서 저는 좀 좋았어요. 약간 재밌게 느껴진다고 할까? 그거 아시죠? 그 자판기 보면은 랜덤 이렇게 해가지고 그 자판기 버튼 누르면은 아무거나 나오는 <laughs> 그런 자판기 아시나? 저는 약간 이것저것 고민하는데 시간을 진짜 많이 쏟는 사람이라 차라리 이렇게 구성을 정해서 상품을 보내주는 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성공적이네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 정기 배송을 시킬 의향이 있고요. 한 번 더 신청을 해보려고요.
잠시 후 달리기를 시작합니다. 슬슬 움직여 볼까요?
안녕하세요. 런데이 5주차 두 번째.
Oh, do I deserve it? Why do you love me? All I have is empty, has nothing to give. Oh, do I deserve it? Why did you save me? Even with all my sins, tell me what you see. Do I deserve it?
Why do you love me? Life is emptiness. 이걸 받을 자격이 있을까? 밤을 새운 결심 늘어진 테이핑이 비워낸 꽃일까? 아, 멍청해서도 울었던 상상자만. 그래 시간은 내가 내 만듦이 맞아. 근데 지금 이게 받아야 마땅한 건 아냐. Oh, 끊임없이 묻고 대답해. 말도 안 되게 너무 많은 걸 받았으니까. Oh, do I deserve it? Why do you love me? All I have is empty, has nothing to give. Oh, do I deserve it? Why did you save me? Even with all my sins, tell me what you see, babe.
6시 50분. 배고파 죽겠어요. 약간의 근황 토크. <laughs> 제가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뭔가 크리스마스만 되면 항상 케이크를 주문을 했거든요. 제가 항상 시키는 케이크 가게가 있는데 거기가 맛있어요. 되게 맛있는데 가격이 점점 올라요. 그리고 크기가 점점 작아져요. 너무 서운해요. 친구들이랑 있을 때는 n분의 1을 하거나 그러겠지만 지금은 그럴 수가 없으니까 혼자 부담하기가 조금 그런 거예요. 그래서 다른 케이크 집을 한번 뚫어보자 싶어서 봤는데 와, 요즘 케이크 어마어마하게 비싸더만요. 난 케이크가 왜 그렇게 비싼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 그래서 그냥 이럴 바에는 <laughs> 투썸에서 케이크를 시키자 그랬는데 와, 투썸 생크림 케이크에 돼지고기가 들어가더만요. <laughs> 아니, 생크림 케이크에 돼지고기가 왜 들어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아유, 요거 생크림 케이크? 그거를 먹고 싶었는데 와, 둘 다 돼지고기가 들어가가지고 어쩜 이러지? 너무 슬퍼. 그래서 그냥 뚜레쥬르 이런 데서 케이크를 주문을 할까 생각을 하다가 요렇게까지 온 거는 그냥 케이크를 주문하지 말라는 뜻인가 이래가지고 올해는 그냥 주문을 하지 말까 싶기도 하고, 근데 그러기엔 또 뭔가 좀 아쉽고 크리스마스 언제부터 이렇게 열정적으로 챙겼다고.
작은 맘에 커졌던 불평, 난 내가 뭐라고 그랬지. 그 나는 아침까지 잠도 잘 못 자고 그냥 울었지. 그렇지. Oh, 나를 왜 사랑하는지 몰라. 그만큼 널 사랑할지도 몰라. 멈춰 있었던 내게 솔직한 전부 다 너인걸. Oh, do I deserve it? Why do you love me? All I have is empty, has nothing to give. Oh, do I deserve it? Why did you save me? Even with all my sins, tell me what you see. Babe.
기름을 수입하는데 오는데 얼마나 걸리냐고.
아, 시간이요?
중동에서. 어, 5일.
몇 달 걸리는 거 아니에요? 어, 선배님, 제갈동이, 선배님, 제갈동이. <laughs> 오빠, 이거 좀 과한 것 같은데?
과하지. 이런 개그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아, 이런 거.